키두커가 아시죠? 네. 그, 그령님 진지하게 칠등 삼백 개요? 진지하게 그냥 오백 개 해주시죠. 예, 나오지도 않을 건데. <laughs>
콘셀 러드바님 칠흑당 칠흑당 백 개, 스노우님 칠흑당 백 개.
자, 거국님아 나와주세요. 나왔어, 뭐야! <laughs> 일단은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이게 뜬다고? 처음 먹어봅니다. 아, 나도 진짜 뜰 줄 몰랐다. 이건 종남알금이 거다. 갑니다. 고! 일단 빔은 안 뜨는데, 아우, 거궁으로 마무리네. 그러면은 모두 팔기 십이억 이천만 원 또 벌었습니다. 이 친구도. 뭘 할 거냐면은 먹은 칠흑이 있으면은 그걸로 종남 맑음이를 또 스펙업 해준다고 말씀드려, 아, 스펙업 할 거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지금 있는 매수도 빼가고요. 거기에 대표회장님이 마침 백이십삼억을 넣어주셨대요. 그냥 십팔 성 거공보다 이십이 성 맛을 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갖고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차피 거공을 바꿀 거면은 이 실버 블라썸 링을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샤레마 이걸 다 팔아서 거공을 가보자 라고 지금 이제 얘기 나온 거거든요. 일단 거공부터 올릴게. 아, 거공을 근데 팔지 말까? 스페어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잖아.
No.
아, 일 코만에 가면 좋겠지만, 아, 그럼 팔까 그냥? 현 시가보다 이억 더 싸게 올렸습니다. 이억. 오케이, 거공 팔렸어. 바로 갈게요. 바로 십팔 성 구매합니다. 형님, 영, 오백 한 개 역팬 사다리 운빨 보시겠습니까? 바로 갑니다. 삼 번! 따라다라단딴딴. 아! 액땜했어, 액땜했어, 액땜했어. 일 번이었네, 씨. 고. 아. 다시 아까, 자, 시나리오 나왔죠? 나왔죠, 시나리오? 자, 제가 아까 말했던 시나리오 나옵니다. 십구 성만 되면은? 시나리오 나왔죠? 가냐! 아, 까비. 델로면 된다. 일! 아, 제발. 한번 튕굴게요, 별. 한 번 더 튕구겠습니다. 아! 아직 끝날 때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실버 블라썸 링 팝니다. 야, 실버 블라썸 링 오십억에다가 샤레마 팔십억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요렇게. 실불 십 분 뒤에 제가 사겠습니다. 글자네. 어? 그럼 빼, 빼놔드릴까요? 요거 종나 맑으면 화려한 가면 있거든요. 이거 오십억에 올려놓을게요. 잘가 추억템 감사합니다. 어? 사십억 뭐야? 어? 오히려 떨어졌어 시세가? 어, 게이드? 십오억의 꿈.
십삼억의 꿈.
꿈만 꾸다 한참 깨가겠네 키키키윽.
삼억의 꿈. 이억의 꿈. 아! 슈발 꿈. 밥 먹는데 흐름이 감사합니다. 으아! 오! 인간은 도파민에 절어져 있어. 어쩔 수 없어. 아! 매숭이 행동이라고요? 십오 년 동안 메이플 방송하고 있는데 그럼 제가 매숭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쪽! 아, 찬스타임 나이스. 오, 나쁘지 않았다. 어, 한 번 더? 다시 십팔 성? 아! 샤랭업 합니다. 이 얼굴 장식을 끼실 멋진 주인분 모십니다. 지금 이게 지금 팔십억에 올라가 있었는데 칠십오억에 칠십오억에 똑같은 매물이 있지만 더, 이게 더 좋습니다. 추업도 에디도. 이빠누님 한번 십팔 성이신데 한번 맛만 보실래요? 시식코너 마트 가면 시식코너 있잖아. 맛보실래요? 스공이 올라가죠? 백오십만 올라가죠. 와! 지렸다. 지금 자시에서 백오십만? 풀버프다? 날라가죠? 급하신가요? 아니요. 저 여유 있는 사람입니다. 돈은 <laughs> 여유가 없으면.
표정 지은 급해 보임.
정말 필요하시면 칠십이억에 드릴게요.
오 분 안에 안 나오면 칠십.
이렇게 지금 살짝 긁어야 돼. <laughs> 저 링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한선, 어, 새로운 손님. 와! 조졌다. 잠깐만요. 자, 선예님. 육십일만, 육십일만. 여명 세트가 빠져서, 여명 세트가 빠지는 게 지금 일, 이, 삼, 사. 아이, 사 세트는 필요가 없어요. 여명 사 세트이요? 방, 잠깐만. 내실 어떠셔? 아, 내실 육년 구천이시네. 그럼 사여명은 깰 수 있죠.
아프 쪽지라고 새.
<laughs> 진짜 급해 보인다. 템진다까지 해주냐? <laughs> 갑자기 아무나 안 해주는 템, 댓글자 템진다. 아, 근데 여러분 진짜 내가 이거, 이건 지금 내가 지금 돈이 필요해서 그런 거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설거지 아닙니다. 저분 방법 부족하지 않다는 가정하에 이거 이십이 성 투알마 이런 것보다는 못 미치지만 십팔 성 끼고 있는 것보다 훨씬 좋은 건 맞아요. 더 싸게 드려. 칠십억 가. 금방 올게요. 네. 글자님 제가 칠십오에 사면 안 될까요? 죄송합니다. 이미 이분한테 팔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새끼가 더 어이없네. 바람잡이 섭외했대. 야, 비코 친구들 아이디 뭐예요? 나 지금 오해받거든? 칠십오억 가능하세요? 어? 듀얼, 어? 듀얼 블레이더? 어, 듀블은 좀 다, 많이 달라지지. 이거 듀블한테 효율이 엄청 좋아서 힘 덱이 다 부스트해서 잘 올라가거든요.
왜 갑자기 긴 말이 많이 오지? 템 찍어볼 수 있을까요? 어, 뭐야 갑자기. 아, 곧 간대. 여러분 주인 만났어. 죄송합니다. 메소 가져왔는데, 어, 잠깐만. 어, 이분 진짠가 봐. 일단 맛만 보실래요? 냄새를 풍겨놔야 돼. 자, 스공 얼마나 오르세요? 아, 미쳐버리겠다. 잠깐만, 이분 진짠가 본데? 잠깐, 아니 메소 가져오면 진짜일 수도 있잖아. 오타 오타? 어? 야, 아니 이빠누님이 살아 돌아오셨어요. 생방을 그냥 이제 방금 키셨대. 죄송해요. 그래도 진짜 오셨는데. 어, 사억, 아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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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 진짜 이러, 아, 괜찮아. 서비스가. 아이, 이러지 마. 어. 아, 이러지 마. 저 교환 눌러놓을게요. 이빠누님. 아! 아, 이러지 마시라니까. 아, 또 사람이 또 이렇게 착해. 아니, 아니. 만약에 삼십억 밑으로 떨어진다. 그럼 저 이거, 아니, 못 질러요, 여러분. 아, 일단 찬스 타임이기 때문에 한번 눌러볼 수는 있어요. 하, 십억밖에 없으면은 더 안 하는 게 맞아. 아, 이거 십억으로 이거 하, 열 번 누를 수 있긴 한데. 감사합니다. 오! 흐름이야! 고! 와! 지존 도적 브이브이브이브이님 감사해! 감사해드리면서 한 번 더 눌러봅니다. 가즈! 한 번 더! 쫄지마! 그래픽 쪼가리야! 가자! 한 번 더! 쫄지마! 그래픽 쪼가리야! 가자! 쓰리, 투, 원, 거기! 이십이, 뭐야, 씨발, 이게 진짜 된다고? <laughs> 지존도적 브이브이브이님 감사합니다. 용기를 넣어주셨습니다. 십일억 육천삼백칠십삼만 구천육백사십구 원 용기 덕분에 제가 지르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거지여도 좋습니다. 지금만큼은. 제가 감사합니다. 야, 이거 제논템 이거 얼마나 세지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여러분? 공육만 일 장만 해놓을까? 아, 돈이 아예 없군요. 아, 이억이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호호, 수혜큐로 한번 가보자. 한번 달려봐. 감사합니다. 어, 이 매수 큐브는 얼마야? 천백만 원? 이 정도면 에피 띄우겠는데 그냥?
No.
아, 네네네. 아, 그 도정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왜 돈이 더 풀어서 와? 뭐 산신령이신가 이분? 십일억을 줬더니 십사억이 들어온다? 그럼 십삼억을 주면은 십팔억이 되겠네? 나중에 또 벌어서 괜찮으시다면. 아, 해방 큐브를 한다고. 아, 그러면 이거 가져가. 해방 큐브는 해, 해방 조금 들어야 돼. 팔 개월 뒤에요, 형님. 원래 해방은요, 첫 달부터 열심히 모아놔야 돼. 계속 그냥 성의 무시하지 않겠으면 또 받고 돌리면 되니까 고맙습니다. 와, 사억 떠다. 이거 무조건 에픽이다. 와, 다들 이렇게 뭐 지원이 이렇게 감사합니다. 와, 개 레전드. 와, 이분 뭐 전재산을 주냐 이제. 띄우라고 꼭 감사합니다. 아, 팔기 뭘 팔어. 내가 써. 유니크 가. 와, 이분은 또 뭐 제다스 이름이 뭐 이분 캐릭터 좀 잠깐만요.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 아, 우리 길드원이시구나. <laughs> 뒤에서 고맙습니다. 오! <laughs> 야, 이거 진짜 멈추자 일단. 와, 올 칠 퍼센트 실화야! 이거 무조건 가져가야 돼. 진짜 감사드립니다. 일단 유효업이야, 유효업. 레전에서 보기 힘든 옵션이야. 이거 시세 물어보실 것 같은데 난 시세 잘 모르는데 이거 큰일 났네. 에? 어, 갑자기 왜 접으세요? 뭐, 뭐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유니콘 키우기 싫어요. 창섭이 형 이거 진짜 유니언 너무 제로백이랑 너무 약해. 좀 상시 제로백 가야 돼. 얼마나 쓰고 접으시는 거예요? 아, 오만 원. 오만 원이요? 생각보다 잘 즐기다 가시는데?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캐삭은 하지 마세요. 언젠간 또 돌아오실 거니까. 덕분에 돌립니다. 독수리님. 아, 칠 퍼센트는 자꾸 뜨는데 이게 잘 뜨, 야, 올티퍼 왜 이렇게 잘 뜨지? 원래 이렇게 잘 안 뜨는데. <laughs> 야, 한 사람의 매생 일 분 만에 삭제. 죄송하잖아, 괜히. 라스트 놀금만 딱 해보고 첫 장 육만 달아봅시다. 공삼. 음. 공육! 뭐 끝났어! 마력, 덱스가 육. 시원하게 실패. 메소가 없어요. 아, 공짜, 공짜는 또 못 참지. <laughs> 그냥 세 장. 감사합니다. 아우, 까비. 오! 감사합니다! 아, 난 거품님 솔직히 진짜 미안해요. 나 방금 순간적으로 거품님이 이걸 위해서 이, 이, 이렇게까지 하신 건가 싶어서 그만하려다가 이 올리는 거 보고 바로 철회했습니다. 제가 아주 황망을 안 해서 잠시만요.
그니까 나는 나쁜 새끼야. 와! 팔 개월 뒤에 꼭 오세요. 프로거품님 제가 기억하겠습니다. 해방 큐브 도와, 도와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이걸로 만족하게 끝내자 여러분. 거공 지금 완칩시다. 미쳤다. 지금 이제 점점 미쳐 날뛰어가고 있습니다. 애들 애저는 나중에 있을 때 만, 만추도록 합시다. 다음 육 일차에 다 끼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상호 누르고 싶으면 돈이 없어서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육 일차에서 만나요 진짜 여러분. 갑작스럽게 된 콘텐츠라서 게이드 감사합니다. 우리 더 재미난 제논 육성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미래들 작은 방이 답답해 갇혀있던 문을 열고 Just live your life. 네가 바라는 대로 너도 알게 될 거야. 하얀 날개를 펴고.